예민하고 연약한 피부도 부드럽고 상쾌하게. 올담 비데물티슈. Flushable 원단으로 사용 후 변기에 버려서 사용하는 비데물티슈. 피부에 안전하게, 피부에 안전한 자연 유래 성분을 사용하고 약산성이 피부 보호막을 만들고 샤워한 것처럼 촉촉함을 유지하게 도와줘요. 피부에 부드럽게 자연 유래 펄프 원단을 사용하여 표면이 부드럽고 매끄러워 예민한 피부도 부드럽게 사용할 수 있어요. 피부를 상쾌하게 칠십 지에스엠 원단으로 도톰하고 사용감이 좋아 주름진 부분까지 부드럽고 상쾌하게 닦아줘요. 육 단계를 거쳐 만들어진 깨끗한 정제수를 이용해 깐깐하게 제조하고 자연유래 펄프로 변기 물내림 수압에 쉽게 풀어져 하수처리 과정에서 생분해돼요. 온 가족이 사용하기 좋은 비데물티슈 지금 만나보세요. 올담 비데물티슈.